뭐냐? 내가 별자리들 쭉 있단 말이야. 여기를. 그러면 지구가, 태양이 공전을 하잖아요. 지구 대신 태양을 갖다 쓰는 거잖아요. 태양이 공전을 하는데 태양이 한 바퀴 도는데 360도 돌 거 아닙니까? 안 그래요? 그런데 태양이 뭐야? 360도 돌면 하루에 조금씩 조금 이게 한 바퀴 돌면 1년 되는 거잖아. 안 그래요? 그럼 결국 여기서 이렇게 12달이니까 한 달씩 한 달씩 이렇게 갈 거 아니야. 한 달씩 한 달씩 이렇게 돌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도는데 30일 정도 걸릴 거 아닙니까? 안 그래요? 그러니까 결국 태양이 여기가 쌍둥이 자리 있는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태양이 머물 거 아니에요. 여기 있다가 그 다음에 여기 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안 그래요? 그래서 태양이 여기 있는 한은 그 30일간은 전부 다 여기서 태어난 사람들은 전부 다 태양 사인이 쌍둥이 자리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란 말이야. 이해되죠? 그럴 때 다른 거 막 돌고 있겠지. 돌고 있겠지. 내가 이만큼 왔을 때 다른 쑥 넘어가 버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다른 별자리는 막 바뀌는 거죠. 이해됩니까? 그건 똑같은데, 그건 똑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딱 돌고 있단 말이야. 그때 태양이 이렇게, 아니, 지구가 이렇게 도냐고. 이렇게 도냐고. 이렇게 안 돈다고요. 어떻게 돌아요?
스무스하게도.
아, 이거는 제가 머리가 어지러워서 못 들겠는데, 한 바퀴, 아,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1도 가고, 또 한 바퀴 돌면서 1로 가고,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이걸 뭐라 그래요, 우리는? 자전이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자전. 한 바퀴 돈단 말이에요. 그럼 한 바퀴 돌면서 지구는 뭐 본 거야? 양자리, 황소자리, 쌍둥이 자리, 개자리, 사자자리 이렇게 볼 거 아니에요. 한 바퀴 돌면서. 그렇죠? 내가 하고 돌 때 황소자리, 그런데 탯줄이 딱 잘린 거야. 이게 됩니까? 그러면 내가 눈을 딱 뜬 거야. 그럼 내가 눈을 딱 떴을 때 뭘 본 거야? 황소자리를 봤네. 이해됩니까? 내 인생에 태어나서 제일 처음 본 게 뭐냐? 황소자리야. 이해돼요? 그럼 쥐가 뭔 줄 알까? 황소자리인 줄 알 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비록 얘가 제머나인 쌍둥이 자리에 있어서 얘는 쌍둥이 자리야, 태양 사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야? 어? 황소자리인가? 이랬을 거 아니야. 안 그래요? 내가 제일 처음 봤던 그건 나의 삶에 물들을까 안 들을까? 그렇죠. 바로 내가 제일 처음 본 그 별자리 있죠. 내가 딱 끌었을 때, 지구 자전할 때. 그게 바로 어센이에요. 그게 어센이에요. 그 어센, 그거를 뭘로 비유한 거야, 그냥. 그러니 백날 책에서는 뭐야, 동트는 지점이라고 나와 있으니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무슨 말인지 아시죠? 공부해 보신 분은 알 거예요. 전부 다 동트는 시간 똑같지 무슨 소리야. 이거 지구자전이에요. 이해됩니까? 그래야지 이해가 되는 거예요. 아, 나의 하늘은 황소 자리에서 시작됐구나. 비록 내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의미는 이해됐죠? 아, 이렇게 시작돼요. 이게 ascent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의 형질을 구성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뭐예요? 지구 자전에 있었던 거지. 이걸 어떻게 해야지? 이걸 뭐로 표현을 해야 되지? 막 전전긍긍하다가 ascent이라고 하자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 거기를 스타트점으로 삼어. 이런 거예요. 그게 바로 ascendant의 라이징 사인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거기를 스타트점으로 삼어 이랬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거를 뭐야? 거기서부터 너의 하늘은 시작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그게 바로 1하우스의 별자리야. 이렇게 되면서 하우스가 거기서부터 쫙 세팅이 되는 거죠. 자, 이해되시죠? 예, 이렇게 가는 거란 말이에요. 자, 이해됩니까? 엉뚱한 데서 설명을 하고 있네. 자, 일단은요. 아, 이걸 해야지. 자, 이렇게 해서 ascent이 이렇게 나와. 이게 그러니까 결국 지구 자전하는 거랑 이걸 갖다가 여기다 갖다 놓은 거야. 지구 자전하는 그 사인의 도수를 여기다 딱 갖다 놓고 말로는 동트는 지점이라고 맨날 이상한 소리만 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헷갈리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결국은 태양은 계속 할 거 아니에요. 돌 때, 태양이 돌 때 시간적으로 돌고 있을 때 딱 떴을 때 태양이 어디에 가 있었어? 그래서 여기 있었어. 그러면 ascent 라인 있죠. 이 ascent line의 위에 있네. 그리고 ascent line의 아래에 있네. 이럴 수 있잖아요. 그리고 ascent line을 기준으로 위에 있으면 낮의 차트. 그 ascent과 descent, 이거 ascent은 뜨는 지점, descent은 이게 지는 지점입니다. 예, 지는 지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계절적으로 얘기하면 춘분점, 추분점, 뭐 동뜨는 점, 해지는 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보통 그러니까 동트는 시각, 해 떨어지는 시각하고 비슷해요. 아무튼 이러고 나서 요 ascent 차트를 뽑았을 때 이 ascent과 descendant를 연결하는 선 위쪽 여기에만 있어도 이거는 낮의 차트, 여기에만 있어도 이건 밤의 차트가 되는 거예요. 자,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제 가끔 선생님들이 와서 있는 거예요. 선생님, 요게 ascent과 descent의 실제 라인인데 예쁘게 하려고 이렇게 그려놓은 천궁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보니까 요 예쁘게 그려진 천궁도 위에 있잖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낮의 차트 같거든. 근데 이건 아니잖아. 밤의 차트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있어요. 가끔. 자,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아, 이걸 기준으로 낮의 차트, 밤의 차트. 이 낮의 차트냐 밤의 차트냐에 따라서 내 나머지 것들을 구하는 공식이 완전히 달라져요.
낮의 차트는 어떤 것 중심으로 뭘 뽑고 밤의 차트는 뭘 중심으로 뽑고, 특히나 그 포르투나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앞으로 배우게 될 포르투나라는 게 있어요. 그거는 가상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제일 좀 편하게 돈과 관련돼 있는 거예요. 돈과 관련 중요하죠. 그렇죠. 그걸 뽑는 게 낮의 차트냐 밤의 차트냐에 따라서 뽑는 방법이 달라요. 달라요. 그러니까 이 모든 걸 규정짓고 나의 하늘을 딱 열어놓은 게 뭐냐? 어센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렇겠죠. 예, 그래서 이것들을 우리가 배워나갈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 잠깐 쉴까요? 예, 잠깐 쉴게요.